오늘의 미 전국 한인 밀집지역 뉴스입니다. 먼저 미국 내 주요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오늘 통화정책을 조정할 시기가 도래했다며 9월 금리 인하를 강하게 시사했습니다. 이와 함께 0.2%포인트의 스몰 컷은 물론 0.5%포인트의 빅 컷 가능성도 내비쳤습니다. 민주당 전당대회 마지막 날이었던 어제 해리스 부통령은 대통령 후보직 수락 연설을 통해 11월 미국 대통령 선거는 상극인 두 후보 TRUMP 대 해리스의 대결 구도를 확정지었습니다. TRUMP 전 대통령은 약 38분간 진행된 해리스 부통령의 민주당 대선 후보 수락 연설 동안 자신의 SNS에 30개가 넘는 게시글을 연달아 올려 연설 내용을 깎아내리고 자신을 향한 비난을 반박했습니다. 이번 민주당 전당대회에는 유명 방송인과 팝스타가 줄줄이 연단에 올라 연설과 공연을 하면서 세계의 시선을 끌어모았습니다. 이들의 공연과 연설에 전당대회는 마치 콘서트장과 같은 열기를 보였다는 평입니다. 세 차례의 대선 캠페인을 통해 TRUMP 전 대통령과 그와 관련된 정치단체들이 TRUMP가 운영하는 사업에 2,800만 달러 캠페인 기부금을 투자해 TRUMP의 개인적 이익에 도움을 주었다는 CNN의 방송 보도입니다. 미국 식품의약청 FDA가 화이자와 모더나가 코로나19 하위 변이 중 하나인 KP2 변이를 타깃으로 개발한 최신 백신에 대한 출시를 허가했습니다. 최신 백신은 며칠 내로 접종 가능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소비자들이 전화나 고속 인터넷, 케이블, 신문 등의 구독이나 구입을 손쉽게 취소하고 환불받을 수 있는 바이든 행정부의 Time is Money 방안이 범부처 차원에서 시행됩니다. 한국에서의 건강검진, 진료, 수술 예약은 한국 방문 전 kmedicaltours.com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병원 예약 공식 지정업체는 kmedicaltours.com뿐입니다. 한국 내 병원 전문의의 의료 상담도 예약 연결해 드립니다. 문의는 전화 213-700-3366번입니다. LA, OC 등 미 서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FBI 등 연방수사당국이 앤드류 도 오렌지 카운티 supervisor의 딸인 리에남 도를 포함한 비영리단체 비엣 아메리카 소사이어티 임직원들의 자택에서 대대적인 압수수색을 벌였다는 소식에 파장을 낳고 있습니다. LA 롱비치를 비롯한 남가주 대부분 지역에서 아프리카를 중심으로 빠르게 번지고 있는 엠폭스에 대한 감염 사례가 보고되면서 확산 우려가 커지고 있어 보건당국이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그라나다 힐스 지역에서 고교생 풋볼 게임이 끝난 뒤 인근 랄프스 매장 밖에서 17세 소년이 총에 맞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한 무리의 청소년들이 어울리다 일어난 사건으로 현재 수사가 진행 중입니다. 한 식당에서 직원이 2살 아기에게 실수로 사과 주스 대신 와인을 제공해 아기가 병원에 실려간 사연이 알려졌습니다. 현재 아기는 입원 치료를 받고 회복한 상태이며 경찰은 사건 경위 파악 중입니다.
코끼리 쇼가 중단된 후 관중 감소로 문을 닫았던 147년 역사의 전설적인 서커스단 링링 브라더스 앤 바넘 앤 베일리 서커스가 8년 만에 크립토닷컴 아레나에서 동물쇼 없이 오늘부터 사흘간 공연을 갖게 됩니다. 한국 방문 시 꼭 필요한 휴대전화 심카드로 한국에서 무제한 데이터와 통화를 30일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Kshopinusa.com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판매점 문의도 받고 있습니다. 전화 213-536-9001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뉴욕, 뉴저지 등 미 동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뉴욕시 공립학교 3학년에서 8학년의 영어 과목 합격률은 49.1%, 수학 과목은 53.4%로 집계됐습니다. 한편 아시안 학생 영어 합격률은 70%, 수학 합격률 79.7%로 시 전체 평균보다 약 20%포인트 높게 나왔습니다. 한인 등 미국 내 아시안 젊은 층의 자살률이 전보다 크게 증가했다는 보도입니다. 10세부터 19세 사이 아시아계 청소년 연령층의 자살률은 남성의 경우 10년 만에 72% 증가했으며 여성은 125% 증가했습니다. 뉴욕시의 대표적 관광 명소 중 한 곳인 브루클린 브릿지팍에서 지난 사흘 새 사체가 두 구나 발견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발견된 사체는 현재 신원 확인 과정 진행 중입니다. 사회보장연금 등을 지급하는 연방사회보장국 SSA의 행정 오류로 무려 520만 명에 달하는 피해자가 나온 가운데 수많은 한인 수혜자들도 잘못된 금액을 지급받고 있지만 이를 수정 처리하는 시간이 길어 곤혹을 치르고 있다는 보도입니다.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등 이 밖의 미국 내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미국 대선에 무소속 후보로 도전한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가 애리조나주에서 후보 등록을 철회했습니다. 공화당 대선 후보인 TRUMP 전 대통령에 대한 지지 선언이 임박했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테슬라의 전기 트럭 세미의 화재로 고속도로가 16시간 동안 폐쇄되는 사건이 발생하자 미 국가교통안전위원회가 테슬라에 대한 안전조사를 개시했습니다. 미국 자동차 제조업체 제너럴 모터스의 자율주행 자회사인 크루즈가 내년부터 미국 차량 공유업체 우버에 자율주행 차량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미 전국 한인사회 소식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일어난 크고 작은 사건이나 목소리를 내고 싶을 때 이메일 news@usknnews.com이나 전화 213-986-2624번으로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